안녕하세요. 남은작명 철학원입니다. 아, 이천십구 년 이제 팔월 일일 아, 운세를 좋게 하는 이제 여행 방향입니다. 그래서 아, 팔월 일일 날 혹시 여행을 이제 떠나시는 이제 분들은 한번 여행을 다녀와서 기왕이면 이제 운세가 좋아지는 이제 방향으로 어, 여행을 이제 떠날 필요는 좀 있겠죠. 그래서 팔월 일일 날 어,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은 첫 번째 이제 동쪽, 어, 방향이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행을 떠나실 때 현재에 거주하고 있는 이제 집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어, 최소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이제 떨어진 지역으로, 어, 여행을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제 최소 한 일박 그 이 일에서 어, 구 일간 이제 여행지 근처에서, 어, 머무르시면 되겠고요. 어, 여행을 떠나시기 전에 에, 햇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제 페트병에, 페트병, 에, 페트병이나, 아, 보온병을 에, 검은 비닐로 이렇게, 에, 검은 비닐로, 어, 미리 포장을 좀 하셔가지고, 어, 그거를 들고 가서, 어, 어, 물을 떠오시기 이렇게 바랍니다. 아, 동쪽 방향 여행을 가시되, 음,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사이에 여행지에 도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도착을 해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검은 비닐로 포장한 페트병이나 보온병에 근처 여행지 근처에 그 샘물이 있으면은, 샘물이 있으면은, 어, 물을 담으시면, 음, 되겠습니다. 어, 어디로 여행을 가면 좋을까? 여행 목적지입니다. 어, 녹음이 무성한 산림 속이니까 뭐 산속으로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산림욕장 있는 곳으로 가시면 이제 나무가 많으니까 그쪽으로 가시면 되겠고, 세 번째 이제 바닷가 쪽으로 가실라 그러면 해돋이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어, 여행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이제 여행을 떠나면은 이제 운이 좋아질까? 이제 본명성이 이제 구화성 해당되는 분이 떠나시면 좋은데, 천구백오십오 년생, 육십사 년생, 칠십삼 년생, 팔십이 년생, 구십일 년생, 이천 년생, 뭐 이천구 년생, 이천십팔 년생도, 어, 여행을 떠나면 좋겠고, 여기 앞으로는 이제 천구백사십육 년생, 그다음에 천구백삼십칠 년생, 어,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칠 년, 사십육 년, 오십오, 육십사, 칠십삼, 팔십이, 구십일 년, 이천 년, 이천구 년, 이천십팔 년생들이, 어, 여행을 떠나시면, 음, 좋겠습니다.
자, 여행 효과는 일반적인 상거래 번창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장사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여행을 갔다 오시면은 재물운세나 사업운세나 금전운세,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좋아지고 손님이 늘어나고 매출액이 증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어, 혹시 지금 이제 장사가 안 돼서, 어, 고민이 있는 분들은 한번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중매 결혼을 계약하고 있는 분들 한번 계획하고 있는 분들도 한번 여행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누구한테 결혼이 좀 늦어서 아니면 뭐 늦지 않았어도 소개팅 같은 거를 이제 받고, 중매 결혼이나 소개팅이나 마찬가지니까요. 어, 소개팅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 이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는 분들, 내가 어떤 특별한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는, 하는 분들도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면 되겠고, 네 번째, 이제 직장이나, 아, 뭐 취직이나 직장을 좀 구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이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질병으로는 뭐 소장, 대장에 현재 뭐 이상이 있거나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순환계나 뭐 신경계 계통, 아, 감기 등과 같이 이런, 이런 계통의 좀 질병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도 한번 여행을, 어, 떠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팔월 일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일곱 시 삼십 분 사이에, 어, 여행지에 도착해서, 어, 뭐 계곡의 물이라든지 샘물 같은 거에다가 이제 세수나 구경을 좀 하시고 물을 좀 많이 먹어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페트병 두 개 정도를 건빌로 미리 이제 두세 개 정도 싸세요. 햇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니까 여행지에 도착해서 이제 물을 담으시면 되겠고, 혹시 이제 뭐 샘물 같은 거 아침에 좀 이른 시간이니까 뭐 이렇게 샘물이 있는 곳으로 가기 어려우신 분들은 뭐 온천 이런 데도 가셔 가셔가지고 온천물을 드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처에 있는 뭐 절뿐만 아니고 뭐 종교시설, 종교시설이 있는 경우에는 종교시설 가셔가지고 이제 소원성취 기도를 좀 하시면 되겠고요. 요 물을 떠온 물을 갖다가 집에 이렇게 도착해서 하셔가지고 어, 본인의 집이나 영업장소나 집에 서북방에 조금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떠온 물을, 여행지에서 떠온 물을 구 일 동안에 걸쳐 가지고 하루에 한 컵, 하루에 한 컵 정도씩 드시면 되겠고요. 혹시 아까 질병 치료를 목적으로 이렇게 여행을 떠나셨던 분들은 페트병에 여러 개를 준비하셔 가지고 식전에 하루에 한 세 번 정도씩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정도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팔월 일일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과 도착 시간, 여행 목적지, 그 다음에 어떤 분이 여행을 떠나면 좋은지, 여행, 그 다음에 여행 효과에 대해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행지에 도착해서 아니면 여행 도착 후에 할 집에 도착해서 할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에, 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떠나면은 이제 좋아지는 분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가운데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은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 네이버나 다음 카페 남은작명철학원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고요. 홈페이지 작명개명, 작명개명 사주 궁합 택일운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사용 중인 전화번호, 상호, 집주소, 사무실 주소, 가게 주소, 공장 주소가 좋은지 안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삼구육 오공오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처방, 백종과 궁금하신 분들 공일공 삼삼구육 오공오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어, 팔월 일일 운세를 좋게 하는 방향 두 번째 시간으로 북쪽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